이제 최종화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11화는 모두에게 감동을 주는 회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동안 얽혀 있었던 많은 실타래들이 하나둘씩 풀리는 회차였죠. 연분홍은 호수가 다니는 병원으로부터 전화를 받게 되었는데요. 호수 귀 상태가 심각하다는 것 또한 그제서야 알게 되었죠. 연분홍은 아픈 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너무나 마음이 아팠는데요. 누구보다 호수를 잘 알고 있던 그는 경찰을 동원해 도어락을 부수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호수는 갑자기 들이닥친 이들로 인해 몹시 당황했죠. 하지만 또 다른 말로 연분홍에게 큰 상처를 줬는데요. 우리는 아무 사이 아니니 자신을 떠나 잘 살라는 말을 해 연분홍을 서운하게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연분홍은 여러 감정이 오버랩되어 감정을 주체하는 것조차 힘들었죠. 너가 뭐라냐며 그동안 쌓였던 감정들을 마구 쏟아내는 그였는데요. 연분홍은 자신을 잡아준 건 호수너였다며 너가 아니었다면 자신 또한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너는 짐이 아니라 사랑하는 하나뿐인 자신 아들이며 너가 있기에 자신이 존재하는 거라고 말해 호수에 닫혀있던 마음을 열게 되죠. 연분홍의 진심을 알게 된 호수 또한 미안함과 죄책감으로 밀어내기만 했던 마음을 내려놓는데요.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에게 있어 하나뿐인 가족으로 진정한 모자관계가 되었습니다. 호수는 자신의 청력 손실로 인한 두려움에 미지와 결별을 선언했는데요. 남자친구로서 미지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고 오히려 짐이 된다는 마음에 아픔을 뒤로하고 결별을 선언했죠. 하지만 누구보다 호수를 잘 알고 있는 미지이기에 그에게 무슨 일이 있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호수 또한 제대로 이별을 하려면 솔직하게 밝혀야 한다는 생각에 청력에 문제가 있다고 솔직하게 말하죠. 그런데 사실 미지에게는 이런 사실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는데요. 호수가 듣지 못하게 되면 자신이 수어를 배워서 소통하겠다고 말하죠. 호수 또한 미지를 너무나 잘 알기에 자신으로 인해 또다시 희생하게 될 미지가 보였던 것입니다. 이제야 다시 새로운 꿈을 찾아 시작하려는 미지의 발목을 잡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미지는 자신처럼 또다시 동굴로 숨어들어갈 호수를 너무나 잡고 싶었으나 그럴 수가 없었는데요. 자신이 3년간 동굴 생활을 했기에 누구보다 호수 아픔에 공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미지 또한 아직까지도 그 아픔에서 온전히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상월은 미지를 통해 두 사람이 결별했음을 알게 되죠. 그리고 미지의 장점을 통해 호수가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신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호수 생각에 미지는 눈물을 흘리죠. 상월은 미지가 잘하는 걸 하라고 조언하는데요. 세상과 단절하고 살던 자신 마음을 미지가 열었듯이 호수에게 끊임없이 노크를 하라는 것입니다.
나 여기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언제든 나오라고 두드리고 또 두드리라는 것입니다. 미지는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방문을 닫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언제 또 그 안에 갇히게 될지 여전히 내면에 불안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호수를 구해내기 위해서 미지는 스스로 그 두려움을 이겨내죠. 그런데 서로 마음이 통했던 것일까요? 미지가 달려가려던 순간 호수가 먼저 미지에게 달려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자신 옆에 있어달라고 말이죠. 호수는 더 이상 자신 장애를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고편에서는 청각을 찾기 위해서는 약물이든 수어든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뭐든지 할 거라고 말하죠. 그리고 열심히 수어를 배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1화에서 호수는 이충구를 찾아가 미래 사건을 맡아달라고 했었는데요. 자신에게 사정이 있어 맡을 수 없다고 말하자 이충구는 그것이 뭐냐고 물어보죠. 호수는 말하지 않았지만 이충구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자신 사무실에 찾아왔을 때 호수가 귀에 온 통증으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죠. 이충구는 무심한 듯 호수에게 이렇게 말했었는데요. 아직도 장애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 두렵냐고 말이죠. 그는 호수가 청각 손실로 인해 동굴 속에 숨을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 또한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알고 보면 그거 별거 아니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호수가 이전과는 살짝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쩌면 약자들을 위한 인권 변호사의 길을 가게 되지 않을까 싶죠. 그것을 미지가 옆에서 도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고편에서 상월은 미지에게 자신과 사업을 해보지 않겠냐고 제안을 했는데요. 상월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신뢰하는 사람이 호수와 미지이죠. 아마도 상월이 제안한 것은 로사식당 동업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미지는 허름하고 이름도 변변지 않았던 로사식당 간판 이미지까지 만들어줬는데요. 상월은 글을 읽을 수 없기에 혼자서 로사식당을 꾸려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죠. 아마도 상월은 요리를 전담하고 가게 운영 전반에 관련해 실무는 미지한테 맡기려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미지한테 이 가게를 물려주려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죠. 사실 로사식당은 유명한 맛집인데요. 지금까지는 로사 이름을 도용해 살고 있었기에 제대로 된 홍보조차 못하고 최소한의 사람들로 가게를 운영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은 크지 않았을 것으로 보이죠. 법원에서 확정 판결도 받았기 때문에 당당히 가게를 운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지를 사장으로 내세워 가게 확장과 함께 새로이 가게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로사 식당은 대박나는 것이죠. 미래는 세진의 제안을 거절하고 두손리에 남는 선택을 했는데요. 세진 제안은 자신이 하고 싶었던 너무나 좋은 조건이었지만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당당하게 세상과 맞설 수 있게 자신 마음을 단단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미지는 예상을 깨고 세진 후임을 맡기로 했는데요. 미래 또한 한다면 하는 성격이기에 최고의 딸기 수확 성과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농사도 머리를 써야 한다는 것을 모두에게 알리지 않을까 싶죠. 이렇게 온전히 자신 힘으로 딸기 농사를 성공리에 마무리한 미래는 세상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때 세진에게서 제안을 받게 되죠. 자신이 투자금을 댈 테니 투자자로 복귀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투자 배분은 미래가 팔을 가져가라는 것이죠. 세진은 미래가 세상에 나와 당당히 자신 능력을 펼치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있는데요. 이전에 미래한테 장사하는 사람들을 소개시켜줬던 것도 바로 이런 이유이죠. 세상에는 금융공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미래는 서울로 다시 돌아와 세진과 동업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투자계에서는 신 같은 존재인 세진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지 않을까 싶죠. 퇴사하는 미지를 향해 국장은 이 바닥에서 다시 일할 수 없게 만들어주겠다며 악담을 퍼부었는데요. 미지는 투자자로서 성공한 모습을 국장에게 보여주며 너가 틀렸어라고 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최종화에서는 두 사람 또한 서로의 마음을 고백하며 또 한 쌍의 커플이 탄생하지 않을까 싶죠. 호수는 반지로 미지에게 프로포즈하려고 했었는데요. 하지만 청력 손실이 찾아오면서 그 반지는 주인을 잃어버렸죠. 수어를 배운 호수는 미지에게 그 반지로 다시 프로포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미지의 서울은 모두에게 희망과 힐링을 주는 멋진 드라마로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